자, 한글화 마스터입니다. 열혈 격투전설 자투리로 진행하고 있습니다. 러컬 이보임개님 어서오세요. 거꾸로 읽어야 될 것 같은데요. 게임보이 컬러. 자, 일단은 다음 시합 리키, 아오이와 안자이가 있습니다. 제3창고입니다. 좋아. 가시 한번 맞고. 야, 뭐하니 너네들. 마하킥은 막을 수 없지. 어이구. 아오이 데미지 먹어라. 가시나 찔려라 이씨. 그래. 야, 니가 잡아라. 어쭈! 가시나 찔려 임마. 밑으로 내려가야겠다. 좋아. 어이구. 아이씨. 야, 왜 날 때려 임마. 앉아와. 좋아. 양쪽에서 아주 다굴 제대로. 오! 오케이. 저 정도. 아, 얕볼 수 없는 녀석이야. 우리들도 뭐 위험할 수도 있어. 마크해두어야 할 것 같아. 뭐 그런 얘기를 하고 있죠. 리키 레벨이 2 올랐습니다. 세이브. 뭐 다 필요 없고 싸웁니다. 다음은 히메야마와 스가입니다. 3승 2패고요. 여기 뭐 없는 곳이다.
고마워. 아, 니들끼리 때려. 던져버려. 야! 인간적으로 내가 마하킥인데 내가 지는 게 말이 되니? 어쭈! 힘이 아마 개처맞고 있는데? 필살기 같다. 어쭈! 아쭈! 왜 마하킥을 들고 있어? 자, 다시 합시다. 패배는 용납할 수 없죠. 히미야마 스가. 아, 왜 쟤들이 자꾸 마하킥을 들고 있냐고. 던져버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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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왜 발차기가.
좋아, 먹어! 버섯이다! 때려라! 오케이. 야! 암리분실님 어서오세요. 호랑이가 엄청 셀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엄청 센 게 맞습니다. 아, 이 채팅을 진짜 하나도 체크를 못해가지고. 시합 개시. 누군지 못 봤다. 안자와와 아오입니다. 아이고! 아이고! 던지고. 아이고! 야, 나 차기 능력치 되게 높은데. 좋아! 내리찍기. 던지기. 오케이, 좋아. 아이고, 실수. 좋아, 완벽하다. 함정으로 조져버림. 리키 레벨 2. 애들이 근데 타이거 마스크만큼 센 것 같아. 히메야마와 스가가 또 올라왔습니다. 아, 롤링.
던져! 아이고. 스가 체력 많이 깠어? 너 뭐하러 왔니? 우리 집에 왜 왔니? 왜 왔니? 왜 왔니? 야, 이씨! 야, 좀 제대로 때리든가! 좋았어! 가시나 맞아라, 새끼야. 호호! 양쪽에서 맞고 난리 났죠? 리키 레벨 1. 다음은 뭐 할까요? 시바타 라이도우. 자, 이거는 최대한 함정을 이용해 봅시다. 아이, 안 되네? 아, 됐네? 리키 체력 왜 저래? 그렇지! 오! 야! 필살기가 나갔어! 야! 컴퓨터가 필살기를 써줬어! 야, 체력 차이 보이냐?
오케이. 야, 저거 필살기 컴퓨터랑 나가는 걸 처음 알았네. 리키 레벨 1. 꿀어라, 이게 너와 나의 차이다. 다음 시합. 쿠니오와 리키. 다음은 미도우와 오쿠마입니다. 상대는. 아, 물 그지 같네. 가시나 밟어 임마. 가시나 밟어 임마. 가시 밟어. 어이구? 다들 가시 밟고 난리 났네. 노린 건 아니었는데 롤링 어택이 나갔네. 야, 왜 날 때려? 야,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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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아니, 안 먹는 것도 낫지. 제가 먹지만 않으면 돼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이거나 드성맵? 얕볼 수 없는 녀석들이야. 우리들도 천천히 했다간 위험할지도. 마크해두지 않으면 우리들도 힘들 수도 있어. 뭐 그런 말이죠. 리키 레벨 1 올랐습니다. Status. 아니, 능력치가 이렇게 좋은데도 스핀 어택, 폭렬킥, 마하킥. <laughs> 리키 스핀 어택, 마하 펀치, 토네이도 어택. 룰 없음. 풀 스탯이죠. 그렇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여기서 녹화를 끊도록 하겠습니다.